이제껏 학습한 수소 생산, 저장, 운반의 수소경제의 방향에 맞추어 이제 안전 키워드에 해당하는 수소 센서 플랫폼 및 모니터링에 대한 연구 동향 및 최신 기술을 학습한다. 국가 알앤디 및 십 대 필수 전략 기술의 부합성으로 인해서 수소 경제가 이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실현과 에너지 안보 구현의 핵심 기술인, 어, 수소 기술은 오십 년간 약 삼십 퍼센트의 에너지원을 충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가 간의 기술 경쟁과 공급 기술 협력이 급가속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국외 선진국이라고 여겨지는 미국, 독일, 일본에 비하면 국내 가스 센서, 특히 수소 센서의 연구 개발이 매우 부족하고 실용화 측면에서도 연구 기술과 검지 관련 연구 트렌드와 현재 세계적 검지 기술과의 차이를 인식하게 됩니다. 전계 기반의 수소 센서를 본 시간에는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소 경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수소는 주기율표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원소이자 단위 원소로 가장 작고 그만큼 반응성도 매우 큽니다. 이 높은 반응성은 우리에게 새로운 경제를 창출할 수 있는, 특히 차세대 연료 및 배터리의 핵심 원료로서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탄소 중립 및 청정과학기술, 경제 실현을 모토로 삼고 있는 전 세계적인 트렌드에 발맞추어, 어, 우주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반영구적인 자원으로 알려진, 그리고 영속적이고 효율적인, 또한 후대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물려주기 위한 현세대 과학자들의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럼 본 강연을 통하여 수소 기술 개발의 필요성과 위험성, 그리고 수소를 저장하는 기술의 특징부터 전기 기반의 수소 센서의 종류 및 작동 원리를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수소 센서 및 안전에 관한 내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발표에 앞서 수소 노출 감지 기술의 필요성 및 중요성에 대한, 어, 공부가 필요합니다. 네, 수소 경제의 가파른 발달과 위험도 또한 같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수소는 잘 알려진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기체이자 미래의 청정에너지원입니다. 수소는 하지만 자그마한 화염에도 그리고 착화열에도 쉽게 폭발하는 특성으로 인해서 위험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매우 위험한 기체이기도 합니다.
주로 수소를 개발한 국가들은 우리가 선진국으로 알고 있는 나라들이며, 여기 어, 보여드리다시피 미국과 일본 그리고 독일이 선진기술로서 수소를 어, 디바이스에 이용하고 운송수단으로 사용하였습니다. 특히 독일의 경우 어, 한덴부르크, 힌덴부르크호를 만들고 어, 벌룬 형식의 풍선으로서 운송수단을 이용했었는데요. 안타깝게 천구백삼십칠 년 힌덴부르크호가 폭발하는 사고가 일어납니다. 어, 힌덴부르크호를 이루고 있는 대부분의 기체는 수소였습니다. 더불어 어, 나사의 실험 결과 유인 우주선, 즉 사람을 태운 우주선의 경우 천구백구십칠 년에 공중에서 폭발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수소가 미래의 먹거리이자 동시에 굉장히 폭탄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림을 보시면 영상에서 어, 저희가 말씀드린 천구백삼십칠 년 독일의 힌덴부르크호 폭발, 그리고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사에서 실험한 챌린지호가 폭발하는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사람들이 희생되는, 어, 굉장히 재난 상황이 발생하였고, 그로 인해서 수소를 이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어, 수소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이를 통해 수소 기술을 확실하게 개발하여 안전 키워드를 확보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고 사람들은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소경제의 확장과 사용 분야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시다시피 수소는 운송과 생산 그리고 저장에 있어서 수소경제를 활발하게 운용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니터링할 수 있는 검지 기술 없이는 이 세 가지 기술이 동시에 발전할 수 없습니다. 수소경제는 다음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성화하여 사용되고 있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어, 잠수함부터 그 다음 우주선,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현대차의 수소 기술, 자동차, 그리고, 어, 밀링과 관련된 접합부의 수소 기술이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소에 대한 안전성에 대한 확보의 필요성은 여전히 사람들의 인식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수소 폭탄이라고 하는 단어 때문일 텐데요. 수소 폭탄은, 어, 저희가 알고 있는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하는 수소 경제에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수소 폭탄의 경우 다음과 같이 중수소 그리고 삼중수소가 약 일억 도씨의 고온에서만 반응하여, 어, 폭탄처럼 활동하는 것입니다. 이는, 어, 수소 핵폭탄을 만들어서 수소를 폭발시키는 방식이 아니라면 수소 경제에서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사고에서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핵융합을 마치 수소를 이용하면 일어날 것처럼 착각하는 위험한 발상이 현재 수소 경제를 발전하는 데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소는 화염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조그만 착화열에도 쉽게 폭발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수소 저장 용기는 반드시 이 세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겠죠. 하지만 폭발 방지의 수소 구조물로 아무리 만들다고 하더라도 노출이 된 수소를 실시간으로 검지할 수 있는 기술이 없다면 어, 수소 경제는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노출되어도 안전한 기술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수소 노출 기술에 대한 검지장치 기술 개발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이행되어야 합니다. 수소경제의 가파른 발달과 위험도 노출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수소 영, 어, 수소를 개발하시는 재료과 관련, 어, 분야의 연구자들은 다음과 같이 어, 수소가 노출되었을 때 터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저장 용기를 개발합니다. 하지만 수소 저장 용기를 개발하는 것과 별개로, 어, 수소는 노출되는 이런 leaking과 관련된, 어, 현상이 발생하며 이런 현상이 발생하였을 때 착화열을 만나면 다음과 같이 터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수소가 폭발한 사례가 있습니다. 수소 탱크가, 어, 강원도에서 이천십구 년에 폭발했는데요. 수소 저장 용기에서 노출된 수소가 착화열을 만나 폭발하면서 어, 안타깝게도 인명사고가 일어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수소를 감지하려고 하는 센서를 제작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될 다양한 요소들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소는, 어, 에이치 투 detector라고 하는 디바이스에 검지가 될 예정인데요. 저농도 그리고 고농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어, 검지 능력군을 가져야 합니다. 더불어 수소 외 가스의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하고요. 이를 선택성이라고 합니다. selectivity라고도 하죠. 더불어 수증기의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사계절의 영향을 크게 받는 나라이기 때문에 건조한 환경에서만 워킹하는 게 아니라 습한 환경에서도 워킹하는, 어, 수소 디바이스의 개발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어, 고온 고압에서 측정이 아닌 저온, 상압에서도 측정할 수 있는 수소 센서의 개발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죠. 신속한 반응성과 재사용성, 그리고 높은 신뢰성을 바탕으로 저전력 구동의 가장 베스트로서는 무동력 구동의 수소 센서를 개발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이즈는 작을수록, 어, portable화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접목되면 좋겠죠. 최근에 나와 있는 수소 기술 요인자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나와 있는 수소 기술들은 대부분 조기 대응 측면에서 조금이라도 적은 농도의 수소를 감지하고 상온에서 워킹하는 것을, 어, 디바이스의, 어, 퍼포먼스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실온에서 구동하면 가장 베스트이며 저전압 구동이 필요합니다. 마이크로와트 수준에서 워킹하면 좋겠죠. 더불어 높은 가스의 구분성을 가져서 수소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내에, 어, 수소들을, 아, 수소 혼합물들을 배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불어 높은 민감도는 필수적일 거고요. 어, 수소가 어, 측정되는 시간이 매우 짧아야 합니다. 어, few seconds에 관련된 수소 기술 개발은 어, 즉각적인 수소 센서의 워닝과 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응답 시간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소형화한다면 portable하게 혹은 몸에다 붙이고 아니면 어, 디바이스의 밸브에다가 간단하게 붙이는 형태로 만들 수 있겠죠. 수소 경제의 가파른 발달과 필요한 기술 인자는 수소를 특징으로 하는 디바이스 구현과 퍼포먼스를 측-, 특정하는 어, 디바이스 개발에 매우 필수적입니다. 수소 노출의 주안점으로 알아야 될 특별한 어, 요소들이 있는데요. 수소는 일단 노출되었을 때 색깔이 띄지 않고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 퍼센트, 공기 중에서 사 퍼센트 이상의 농도에서는 발화하고 폭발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수소는 특정 메탈의, 어, 격자 구조에 파고들어 metal hydride 특징을 가지게 되는데요. metal hydride를 가지는, 어, solid 고체에 침투하여 수소를 저장하고 여기서부터 새어나오는 것을 즉각적으로, 어, 측정할 수 있는 디바이스 기술 개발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어, 대안으로 사용되고 있는 수소 기술은 전기화학식, 광학식으로 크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각각 전기화학식의 특성과, 어, 광학식의 특성이 각각 sensing할 수 있는 영역대가 다 다른데요. 조기 센서의 경우에는, 조기 경보 센서의 경우에는 전기화학식 센서가 가장 강력한, 그리고, 어, 현재 기술이 이미 확립된 수준까지 sensing 기술이, 어, 보급되어 와 있습니다. 하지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광학식 수소 센서는, 어, 전 세계적으로 현재 활발하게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수소 센서는, 어, 정량적 감지에만 의존하고 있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사 퍼센트 이상, 어, 노출된 경우 착화열이 발생해서 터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 퍼센트 이내에서 감지할 수 있으면서 광학적으로도 볼 수 있는, 어, 직관적인 수소 센서의 기술 개발이 된다면 초동 대처의, 어, 한계를 극복할 수 있겠죠. 어, 이를 통해서, 어, 오늘 이 시간에 수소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 노출 감지 물질의 구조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팔라듐이라는 기체를, 어, 다른 수업 시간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팔라듐은 저희가 수소를 저장하고 운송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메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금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팔라듐의 경우, 어, 주기율표에서 사십육 번에 해당하는, 어, 물질로서, 어, 수소, 메-, 수소를 이 빨간색 O site와 이 T site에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어, solid state의 물질입니다.
격자 구조로 생긴, 어, 이런, 어, 정육면체의 꼭지점과 그 다음에 면의 중심에, 어, 격자 구조의 원소들을 위치시키고 결정질 사이에 수소가 침투함으로써, 어, 우리가 수소를, 어, 메탈 안에다가 metal hydride 형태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팔라듐은 저장의 능력뿐만 아니라 촉매의 능력도 가지고 있는데요. 산소나 수소가 팔라듐 표면에 닿았을 경우 다음과 같이, 어, 수소가 쪼개지어 물이 형성되는 반응이 되든지, 아니면, 어, 산소가 있는 경우에 수소가 반응하고 그 다음에 수소가 팔라듐 안으로 끼어 들어가는 현상도 발생합니다. 어, 수소의 경우 팔라듐을 저장하는 능력의 요소 그리고 비율에 따라서 alpha phase와 beta phase로 구분해서, 어, 과학적으로 설명하는데요. Alpha phase 같은 경우에는 수소가 약 이 퍼센트 이내로 들어간 형태를 alpha phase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십팔 퍼센트 이상 들어간 경우를 beta pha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소의 농도가 수소 안에 얼마나, 아, 팔라듐 안에 얼마나 저장되어 있는가를 통해서 우리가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leaking이 일어나서 수소가, 어, 상압에서 공기 중으로 튀어나오는 경우에 저희는 그것을 sensing하는, 어, 기술을 확보해야 합니다. 수소가 metal hydride화 된다면 메탈의 특정, 특징은 변하게 됩니다. 어, 그런 변화의 물리적 특성을 나타낸 변수들은 다음과 같은데요. 어, 굴절률을 변화하기도 하고 저항값을 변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도도, 전도도를 변화하게 하죠. 어, 생각해보면 되게 쉽습니다. 메탈이 원래 가진 전자 이동도가 있는데 여기에 수소들이 끼어 들어감으로써 전자의 이동을 방해한다. 그래서 저항값은 증가하고 전도도는 떨어진다. 그리고 그 볼륨 자체도 수소가 들어간 공간만큼 메탈과 메탈 사이에 격자가 벌어짐으로써 수소 팽창이 약 이십 퍼센트까지 일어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앞서 말씀드린 특징으로 인해서 수소는 어, 센서로 재-, 개발했을 때 굉장히 고려해야 될 요소 중에 durability, 즉 내구성에 대한, 어, 요소를 굉장히 많이 고려해야 합니다. 팔라듐이 들어간, 어, hydrogen, 아, hydrogen이 들어간 팔라듐이죠. Hydrogen이 들어간 팔라듐의 경우 팽창과 축소가, 어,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요. 안전한 생산과 저장 그리고 수송 기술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이를 예방할 수 있는 수소 안전 시스템의 핵심인 센서 기술의 가장 핵심은 아무래도 팽창과 수축 그리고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어, 수소가 팽창했다가, 어, 다시 축소했을 경우에, 어, 크랙과 같은 현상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는 기술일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특징을 이용한 센서들도 있는데요. 센서들의 가장 단순한 예로서 팔라듐에다가 수소를 노출시키고 팽창을 시킨 다음에 다시 수소를 빼면 다시 팽창했던 것이 다시 돌아오면서 크랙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흘렀던 전자가 흐르지 못한다. 그 특성을 이용해서 센서의 감도를 측정하는 방식이 수소 센서의 가장 기본적인 메커니즘일 것입니다. 그래서 팔라듐이 확대되고 그 다음에 다시 축소하는 과정에서 생긴 수소, 어, 내구성. 내구성은 해결해야 될 과제이면서 동시에 이것을 이용한 센서도 개발이 되어 있는 실정이죠. 어, 간단하게 말씀드린 수소의 센서의 어, 감지 원리를 어, 좀 더 심층적으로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전계 기반의 다양한 수소 센서에 대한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역사가 깊고 잘 알려진 수소 센서는 접촉 연소식 수소 센서입니다. 어, 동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동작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연성 수소를 함유한 공기를 접촉하는 어, catalytic area가 있습니다. Catalytic area에 가연성 가스와 산소를 반응하여 열을 발생시키고 이 발생한 열의 정도를 통해서 이 현상이 얼마나 일어나는지를 역추적하는 어, 센서 기술입니다. 기술을 얼마나 센서가 어, 동작을 잘하는지, 동시에 수소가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왼쪽에 레퍼런스, 레퍼런스 전극과 그 다음에 어, 수소가 닿았을 때 열을 내는 어, 다음과 같은 시스템이 동시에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어, 레퍼런스를 기준으로 어, 열이 발생하고 어, 접촉한 catalytic 반응에 의해서 발생된 열이 얼마나 나느냐를 통해서 수소가 얼마나 있는지를 어, 연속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센서의 기술 테크닉이 어, 접촉 연소식 수소 센서입니다. 어, 현재 이 기술은 엘피지, 엘엔지, 연료용 가스 사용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사용된 어, 기존의 기술이고 어, 요즘에는 이를 수소 생산과 관련된 플랜트에 넣어서 검출 기술로 개발하려고 하는 노력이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해당 기술은 조기 감지 기술이 아닌 음, 고용량, 특히 뭐 사 퍼센트 이상의 어, 수소 감지 기술로서 활발하게 활, 어, 연구되고 있는 수소 감지 기술입니다. 접촉 연소식 수소 센서의 경우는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고농도 검지가 가능합니다. 조기 대응 키워드에는 맞지 않지만 어, 고농도 감지 영역을 확보하고 있고 낮은 온도 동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반도체 기술과 융합하여 멤스 공정의 적용 가능성이 매우 높고 오 년 이상의 긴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온도나 습도 변화에 무관한 특징으로 인해서 내구성이 매우 좋죠. 다음과 같이 수소의 농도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따라서 발생하는, 어, 전압의 차이를 이용해서 얼마나 수소가 있는지를 역으로, 어, 볼 수도 있습니다. 전기 기반 수소 센서의 경우 앞서 보여드린 접촉식 수소 센서 외에도 열전식 수소 센서가 있습니다. 열전식 수소 센서는 앞서 보여드린 전기 접촉식, 어, 접촉식 수소 센서와의 차이를 말씀드리면, 어, 동작 원리가 수소가 촉매 금속과 반응한 이후에 산화 환원, 환원 반응으로 통해서 생긴 열 발생의 값을 통해서 수소가 얼마나 있는지를 역추적하는 방법입니다. 열전 소자의 전압을 이용하고요. 열전 소자의 필름을 이용한 면과 이용하지 않은 레퍼런스, 이 면 두 개를 비교하여, 어, 레퍼런스 대비 열전 소자가 열을 얼마나 발생시키느냐로, 어, 수소 감지를 이루어지는, 어, 동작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실온에서 동작하고 넓은 수소 검출 농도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안정적이고 반응 속도 또한 양호합니다. 열전 소자의 특징에 따라 전압 출력 값들이 각각 다르고요. 이를 통해서 일 퍼센트당 어, 출력 변화를 역추적하여 수소 농도를 정량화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다음과 같이, 어, 발생하는 기전력의 값들을 각각 측정하고 이를 통해서 수소의 농도를 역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는 뜻이 됩니다. 수소감지 센서는 더불어 반도체, 현재 대한민국이 가장 강세를 보이고 있는 반도체 기술 기반과, 어, 융합하여, 어, 반도체 기반의 수소 센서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동작 원리는 크게 저항 변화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반도체 표면에 수소를 감지할 수 있고 촉매할 수 있는 메탈을 게이트 전극으로 이용하여, 어, 수소가 닿았을 경우 게이트 전극의 변화를 증폭하여, 어, 커런트의 변화값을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혹은 커런트의 변화를 저항값으로 읽어내는 방식이죠. 저농도에 대한 감도가 매우 우수하다는 게 반도체 센서를 기반한 수소 센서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결국 조기 감도, 조기 측정과 관련된 키워드에 가장 적합한 수소 센서 기술 개발이죠. 더불어 제작이 반도체 기술 개발에 게이트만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합니다. 반도체를 이용한 수소 감지 센서의 경우 다음과 같은 동작 원리를 통해서 동작하게 됩니다. 잘 알려진 수소 동작을 기반으로 한 반도체 센서의 경우 여기 위에서 보이는 게이트, 게이트 전압에 아까 말씀드린 팔라듐과 같은 metal hydride 특징을 갖는 메탈을 사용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 N형 반도체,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에 약간의 작은 저전력을 구동하였을 경우 어, 건전지로부터 나온 어, 전자의 이동으로 인해 여기에 채널이 형성되게 되죠. 채널이 형성된 경우에 이 게이트가 얼마나 이 전자들을 끌어당기느냐의 양을 조절하여 어, 여기서 흐르는 전자의 양을 우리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전자의 흐르는 정도의 전도도의 차이를 이용해서 여기서 메탈에 일어나는 수소가 얼마나 닿았느냐를 어, 감지할 수 있고요. 이는 곧 수소가 공기 중에 얼마나 노출되어 있느냐를 볼 수 있는 거죠. 수소가 많이 노출되어 전기가 이동하는 양이 많이 줄면 저희가 어, 반도체 기반으로 수소 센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반도체 기반 센서를 왜 우리가 어, 저농도에서 감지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잘 아시다시피 어, 반도체의 경우는 여기에 저전력 구동이 가능한 요 라인의 미세한 변화를 큰 변화로 바꿔주기 때문입니다. 증폭작용이라고 하죠. 어, 이러한 특징을 이용하면 이렇게 산화환원 반응도 어, 수소 센서로 반응, 어, 응용하여 감지 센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속 흡수식 전기 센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항 변화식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소가 닿았을 경우 저항값이 변하는 특성을 이용하여 수소를 감지하는 방식이고요. 어, 반도체 센서는 안타깝게도 표면을 기반으로, 그 다음에 표면에 닿은 수소의 양에 의해서 우리가 어, 증폭 현상을 야기하고 증폭 현상으로 인해서 수소가 얼마나 노출되었고 metal hydro, hydride화 되었는지를 기반으로 감지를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기 감지에는 좋지만 반대로 어, 단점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수명이 매우 낮습니다. 왜냐하면 metal hydride, hydride화 됐다가 다시 메탈로 돌아왔을 때 어, 이렇게 bristle이라고 하는 크랙이 발생하고요. 이는 퍼포먼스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특징을 어, 나타내죠. 그래서 신뢰성과 재사용성이 급격하게 어, 저하됩니다. 하지만 어, 조기 감지라고 하는 어, 그리고 수소의 선택성 부분에서는 매우 높은 어, 감지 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반도체 기반의 센서들의 어, 응용편으로서 나노기술이 함께 발전하고 있은 이 상황에서 나노기술을 접목한 반도체 센서들이 초고감도 수소 센서로 응용되고 있습니다. 동작 원리는 이렇게 세 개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여기 첫 페이지에서는 어, 소스와 드레인, 즉 전극 두 개 사이에 어, 전류를 측정합니다. 그리고 어, 전류를 측정하든지 저항값을 측정하든지, 이 전류와 저항값을 측정하는 도중에 수소를 노출시키면 수소가 닿았을 경우 팔라듐 hydride, 즉 전도도가 떨어지게 되고요. 저항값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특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소를 감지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나노 구조를 이용했기 때문에 어, 조기 검지가 가능합니다. 나노 구조는 잘 알려진 대로 어, 체표면이 어, 볼륨 대비 매우 높습니다. 즉 그 얘기는 수소가 조금만 있어도 sensing이 매우 용이해진다는 뜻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 퍼센트의 부피 변화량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의 부피 변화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수소가 닿았을 경우 팽창하게 되는 이 단일 팔라듐이, 어, 닿아짐으로써 수소가 다, 닿은 경우에, 어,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특징을 이용합니다. 더불어 수소가 닿았을 때만 팽창해서 이렇게 떨어져 있던 나노 갭들이 붙게 되고 이 붙는 특성을 이용해서 전기가 통하는, 그래서 수소를 감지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다양한, 어, 재료과의 도움으로 다양한 나노 구조를 그리고 나노 소재를 이용해서 반도체 센서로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도성 폴리머를 이용하여 수소가 닿았을 경우, 어, 흐르는 저항값의 변화나 전류의 값의 변화를 수소로, 어, 수소를 sensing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어, 잘 알려지다시피 그라핀을 이용한 수소 센서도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그라핀 표면 위에, 어, 팔라듐을 이렇게 살짝 도포해 놓고요. 어, 수소가 닿는 경우 팔라듐의, 어, conductivity와 저항값이 변하는 것을, 어, 매우 민감도 높게 조기 대응 센서로 개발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전기 센서와 관련된 모든 내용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전기 센서 같은 경우에는, 어, 초고감도 센서에 포인트를 맞춰서, 어, 수소를 감지하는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플랜트에서는 고용량의 수소를, 어, 실시간적으로, 어, detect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전기, 어, 연소식, 어, 저항, 전기 저항식이 있지만, 어, 반도체를 기반으로 한 센서들은 대부분 조기 감, 조기 감지의 목적을 두고 수소 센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소 센서와 관련된 다양한 수소 노출 검지 방식의 중요성과 그리고 이와 관련된 수소의 특징, 그리고 최신 전기 기술, 센서 기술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전 세계적인 기후 변화는 탄소를 기반으로 하는 석탄, 석유 에너지원, 그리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전 세계적인 기상 이후 징조들을 고려할 때 새로운 연료의 사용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핵을 사용하는 에너지 연료의 위험성을 배제하고 자연에서 발생하는 친환경적인 에너지원으로 수소는 이제 막 경제와 연관성을 맺고 사람들의 주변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품도 속속들이 시판되고 있습니다. 모든 연료가 안전하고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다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이상적인 연료는 없습니다. 수소의 연료로서의 잠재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안전을 담보로 하는 수소 저장, 생산, 운반 기술은 미래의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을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이끄는 정부의 노력에 더하여 여기 포스코와 같은 선두 기업에서 미래의 에너지원으로서 공격적으로 수소에 투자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좋은 기술과 인프라가 확보된 어, 안전을 고려하는 정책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될 것입니다.
수소 저장, 생산, 운반과 더불어 안전에 대한 노출 검지 기술을 확보로 전 세계적인 국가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야말로 미래의 진정한 먹거리가 아닐까요? 이번 수업도 열심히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